네, 존경하는 이종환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님 여러분, 오세훈 시장님과 정근식 교육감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환경수자원위원회에서 활동하는 성북구 출신 한신 의원입니다. 도시를 위한 계획에도 특별히 고령자에 대한 배려가 있어야 합니다. 특히 초고령에 대비하는 서울시 도시계획의 필요성과 준비할 과제를 말씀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고령에 대비하는 서울시 도시계획의 필요성과 아, 죄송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기준 전국 인구 분포 현황에 따르면 육십오 세 이상은 전체 인구의 십구 점 오 퍼센트, 이미 초고령 사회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유엔의 기준에 따르면 전체 인구에서 육십오 세 이상이 차지하는 비율인 고령자 인구 비율이 십 퍼센트 이상이면 고령화 사회, 십사 퍼센트 이상이면 고령사회, 이십 퍼센트 이상이면 초고령사회로 구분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인구가 초고령화에 접어들었듯이 서울의 인구도 초고령사회로 급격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팔월 말 기준으로 서울 시민 중 육십오 세 이상인 시민은 십팔 점 구육 퍼센트에 달합니다. 서울시도 초고령사회가 머지않았습니다. 따라서 서울시도 급격한 인구의 변화, 무엇보다도 초고령화에 따른 도시 환경 변화에 대비해야 합니다. 초고령화로 인한 도시계획의 변화를 세밀하고 섬세하게 준비해야 합니다. 고령층 거주 환경, 고령층의 소득 감소로 인한 경제 상황의 고려, 독거노인 및 고독사에 대한 대안이 반영된 도시의 설계와 계획이 필요합니다. 서울시 및 중앙정부는 급속한 고령화에 따른 도시의 문제점과 고령화라는 환경 변화에 대비하는 도시계획을 세워왔습니다. 중앙정부는 고령, 고령자의 안전하고 편리한 주거생활을 지원하기 위해 주거 안정과 주거 수준 향상을 위한 입법들을 진행해왔으며, 특히 주거약자용 주택의 의무 건설 및 설치 기준과 주택 개조, 비용 지원 등을 주요 내용으로 한 법률들을 만들어 왔습니다. 서울시도 중앙의 정책과 법률에 발맞춰 정책을 수립하고 시행하며 자치법규도 개정해 왔습니다. 일상생활에서 안전하고 편리하게 시설과 설비를 이용하고 정부에 접근할 수 있도록 사회활동 참여와 복지를 증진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장애인, 노인, 임산부 등의 편의 증진 보장에 관한 법률이 개정됐고, 이에 따라 지방자치단체도 관련된 입법을 해왔습니다. 특히 노인복지법에서는 노인의 주거에 적합한 기능과 설비를 갖춘 주거용 시설의 공급을 촉진하고 그 주거용 시설의 공급자에 대하여 적절한 지원을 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초고령사회를 목전에 두고 있는 서울시가 앞으로 도시계획을 면밀하고 철저하게 준비해야 합니다. 서울시는 고령자에 대한 서비스를 도시계획이나 주택정책에서 가장 우선순위에 둬야 합니다. 지금은 지역사회 서비스를 신청해야 받을 수 있는 체계에 익숙해져 있지만, 이제는 신청하지 않더라도 보편적인 서비스로서 제공될 수 있도록 도시공동체를 설계하고 계획해야 합니다. 그동안 고령에 대한 지방자치단체의 정책은 주로 복지 측면에서만 단정되었습니다. 고령화는 단순히 복지 측면에서만 고민 대응할 문제가 아닙니다.
도시 설계와 도시계획에서 고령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이 요구된다 할 것입니다. 주요 연구들의 결과에서 나타났듯이 고령자는 가장 긴 시간을 보내는 주택에서 안전하게 생활하며 자립적으로 이동하고 일상생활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서울시는 고령자의 라이프 스타일을 이해하면서 고령자를 위한 도시계획을 수립하고 실천해야 합니다. 초고령사회를 준비하는 도시계획을 위한 컨트롤타워 역할을 서울시가 해야 합니다. 자치구의 계획도 중요하지만 자치구의 계획들이 조화를 이룰 수 있도록 하는 서울시의 역할은 더욱더 중요합니다. 초고령사회를 대비하여 이십오 개 자치구에서도 여러 가지 계획을 수립하고 있고 초고령사회를 대비하는 도시계획도 물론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정책에서의 사업성이 가장 우선적으로 고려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러다 보니 자치구에서 도시계획 설계 수립 과정에서의 초고령사회에 대한 주거, 경제, 의료, 교통 등에 대한 종합적인 준비가 미흡합니다. 서울시가 초고령사회를 대비하여 자치구의 부족한 부분을 보충하고 조화로운 도시계획을 수립할 수 있도록 컨트롤타워 역할을 해주십시오. 지금은 초고령사회에 대한 적극적이며 능동적인 대응이 절실히 필요한 때입니다. 서울의 도시계획에서 물리적인 생애주기에 따른 맞춤형 도시계획을 추진해야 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특히 지금은 초고령사회에 대응하는 도시계획을 더욱 적극적이며 종합적으로 준비하고 추진해야 할 것입니다. 늦게까지 함께해 주시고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